음. 어, 아.
돌다리안. 안녕하세요. 돌다리안의 원팀입니다.
제가
오늘 뭐 먹어볼 거죠?
오늘은 젤라또. 짜잔. 여기가 지금 포장을 엄청 단단하게 해주셨어요. 전문적인 게 느껴지죠?
제가 포장을 한번 뜯어볼게요.
아, 아, 네.
자, 한 오백 년 걸릴 것 같긴 한데요. 열어보면은 이렇게 또, 또 하나의 포장이 더 들어있는데요. 오픈해보겠습니다. 언박싱.
어, 와.
오. 열자마자 그 저의 코를 찌르는 향기가 있어요. 바로 딸기 향인데요. 딸기 향이 코를 찌르니까 기분이 갑자기 상쾌해지면서 너무 좋은데요. 저라고 맨날 술만 먹는 건 아니에요. 한국판 미쉐린 가이드 블루 리본이 있는데요. 거기서 블루 리본을 이 회에 걸쳐서 받으셨대요. 여기 사장님께서 이탈리아의 젤라또 대학을 수료하시고 정통 이탈리아식으로 젤라또를 지금 만들고 계신데요. 구리시 최초입니다.
먹어볼까요?
재래식 된장 같아 보이지만 초코고요. 그 소금, 우유, 쌀, 알, 딸기. 아, 왜 이렇게 자꾸 침이 나오죠? <laughs> 딸기 그 씨랑 딸기 껍질이 막 들어있어요. 진짜 생딸기를 넣으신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 초코 좋아하시니까 초코 먼저 한번 자셔보세요.
아. 어, 아.
너무 격한 반응에 저도 안 먹어볼 수가 없어요.
어. 진짜 맛있어요.
아,
어, 그냥 초콜릿을 먹는 것 같고요. 어, 그렇게 달지 않으면서 어, 정말 진하죠? 한 번 더 먹.
쌍쌍바 한 세 개를 압축시킨 맛이에요. 어떠세요?
맛있어요. 초코퍼지라고 아세요? 초코퍼지?
네, 네.
제가 그 초코퍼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게 진짜 쫀득쫀득하고 맛이 굉장히 진해요. 근데 그거보다 더 진하고 예, 굉장히 맛있습니다.
다음은 무슨 맛 드셔보실 거예요?
저는 아까 요게 되게 궁금했거든요. 소금 우유 많이 많이 떠서.
유난히 오늘 적극적이시네요. <laughs> 시식에.
음,
진심이네요.
음, 음.
찐이다.
근데 소금 맛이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데 아이스크림 대부분 달잖아요. 근데 그렇게 달지 않으면서 살짝 이 짠맛이 나는데 어, 맛있습니다. 한 번 더 먹을게요.
아유, 아유, 그만 드세요. 저도, <laughs> 저도 먹어야 되니까.
<laughs> 어. 음.
야, 제가 초등학교 때 분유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슈퍼에서 분유를 사다 그냥 숟가락으로 막 퍼먹고 그랬거든요.
음.
그 분유를 한 세 배 농축시킨 맛. 왕, 채, 핵, 왕, 축, 추천.
어.
아니, 그만 드세요. <laughs> 쌀, 알.
음, 음, 음.
쌀, 알 젤라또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알이 들어있고요. 일단 계피, 시나몬, 시나몬 맛이 나요. 한번 드셔보세요.
음. 한국인은 쌀을 먹어야죠. 제가 뭐 많이 써서. 음. 음. 정말 쌀이 엄청 씹히네요. <laughs> 씹히는 게 되게 쫀득쫀득해요.
참을 수 없어서 이제 그만 딸기 먹어보겠습니다.
음, 음. 음.
이거는 약간 다른 젤라또에 비해서 샤베트 같은 느낌이 있어요.
음. 아, 맛있어요?
꼭 드세요.
오케이. 꼭 먹을게요. 이번에도 많이. 음, 음.
개인적으로 정말 상상이 안 가는 맛이 있는데 김부각에다가 아이스크림 해먹은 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음. 음.
김부각 쌀, 알, 샌드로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짭짤한 김이랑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이 만나서 좀 중화되는 맛일 것 같은데요? 맨밥에 조미김 싸 먹으면 맛있잖아요. <laughs> 진짜 맛있어요. 이렇게 김에다가 샌드를 만들어 먹으니까 진짜로 김밥 같은 그런 차가운 김밥 같은 맛이 나는데요. 김부각에 쌀, 알, 젤라또 적극 추천합니다.
아까부터 눈여겨봤는데요. 요 초코 쿠키에 초코 아이스크림. 아니 이게 초코 아이스크림만 먹어도 맛있고 이게 쿠키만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같이 먹으면 얼마나 더 맛있을까 너무 기대가 되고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
감질맛 나니까 빨리 먹어주세요.
그냥 뭐 이거는 말이 필요 없는 맛이고 정말 맛있습니다. 그냥 단 맛이 하, 맛있네요. 저도 이거 적극 추천.
크로플이 여기 홈이 있잖아요. 여기에다가 저는 초코를 넣어 먹어볼게요. 테라클로플, 크, 크로플라또 안 할게요. 여러분들 누텔라 잼 먹으면 죄책감 막 엄청 들잖아요. 근데 누텔라처럼 초코가 맛있는데 죄책감 안 드는 누텔라예요. 맛있어요. 프렌치 후라이에 밀크쉐이크 먹는 게 요즘에 소위 그 좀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드시더라고요. 아, 왜 이렇게 먹는지 알겠어요. 한번 드셔보세요.
이렇게 먹겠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제가 오늘 먹은 조합 중에 이게 제일 맛있네요.
네. 어, 진짜요?
이게 굉장히 짜잖아요, 이 후렌치 후라이가.
네, 네.
근데 요거랑 같이 먹으니까 짠맛도 좀 중화가 되면서 음, 아이스크림 그렇게 달지 않은데 이렇게 시원하면서 어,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.
네. 제가 먹었던 조합 중에 이거는 술안주도 되겠다, 그 정도로 맛있다 하는 거는 이 김부각의 그 쌀 알 젤라또였어요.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이 담백하고 달지 않고 그리고 바삭한 식감도 자랑하는 조합인 것 같아요.
제가 먹어본 것 중에 최고는 여기, 여기 후렌치 후라이랑 소금 우유 조합이 굉장히 시원하면서 근데 이제 요거랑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래서 저의 조합 최고는 이거 두 개.
이탈리아 정통 방식으로 만드는 젤라또를 팔고 있는 크리밀크가 있는 우리 구리시 상권 활성화 구역 많이 찾아주세요.
많이 찾아주세요.
돌다리안 돌다리안.
돌다리 돌다리.